며칠 거까지 됐어?
아예 안 됐어요.
어때? 분량 좀 나왔어?
분량 많아요.
분량 많지? 좀 길게 넣어줘.
길게 넣어도 안 본단데.
오!
짜잔. 여섯 개. 와, 잘 먹겠습니다.
아니야, 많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네?
하나 나눠 먹자.
응.
나눠 먹자. 하나 다 먹을래?
누구 나눠? 응. 하나. 진짜 맛있다. 감사해요.
돼지 되겠어. 지금 바로.
퇴근합니다. 제가 오늘 머리를 어제 저녁에 늦게, 이거 지금 여섯 시 넘었지?
지금 운동을 할까 말까 고민이에요. 지금 아파트 헬스장 있거든요. 한 달에 이만 원밖에 안 한단 말이에요. 그거를 끊어서 뭔가 땀을 쫙 빼야 할 것 같은데 하, 고민만 고민만 합니다.
아, 저는 커피 먹어서 잠 안 온다는 말 안 믿었는데 지금 새벽 한 시거든요? 근데 아, 망했다. 잠이 안 와요. 오긴 하는데 별로 자고 싶지 않아. 안 돼.
근데 확실하진 않음. 근데 이렇게 나옴.
오늘도 일하러 갑니다. 혹시 몰라서 이거 이따 배고프면 먹을 거예요. 아마 퇴근하는 길에 먹지 않을까요? 퇴근할
우와, 이거 완전 그거다. 우와.
맛있네.
따다단, 따다단, 따다단. 다음 빵.
아, 진짜요?
응. 내가 직원한테 물어보니까 이거 그 단가가 안 된대. 칠십오 도인데?
아, 힘들다. 열한 시 반입니다. 아.
아, 날씨 진짜 좋지요. 바람 완전 많이 부는데? 아!
엄청 달콤하다.
카드를 대거나 넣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고객님, 안녕하세요.
그 뭐지? 응. 거울 놔둘 공간 찾느라고 바꿨거든요. 근데
뒤에 어두운 게 너무 많이 나와서 약간 거슬려요. 응. 제로 맥주. 내일 석가탄신일이라서 쉬-, 쉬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간술. 간단하게 술 마실 겁니다. 음. 지금 약간 밖에 더러운 거 다 나오고 어지러운 거 다 나와서 진짜 별론데?
밥은 안 먹어. 우와. 유나만 먹어.
크림빵 이성당 거고요. 와 진짜 묵직하다. 다는 못 먹, 못 먹진 않은데 안 먹을 것 같아. 안 먹으려고 하는데. 와 크림 진짜 많아. 아 터진다. 안 돼. 크림 파수. 아 이거 잘못됐다. 망했어. 야 이거 한 번에 다 못, 어떻게 안 먹을 수 있어? 이렇게 터지는 걸? 아니 이거는 진짜 와 뭐 망했다. 와 진짜 망했다. 나 이렇게 못 먹는 거 처음이야. 음. 와 이 크림 진짜 묵직하다. 아 망했어. 아 진짜 더럽게 안 먹고 싶은데. 어떡해. 와, 이 크림 진짜 대박이다. 음. 음.
진짜 완전 많아요, 크림.
근데 크림 진짜 많아요. 음, 근데 좀 느끼하다. 음. 나한테도 느끼할 정도는 이거 진짜 느끼한 겁니다.
음, 진짜 크림 좋아하면 진짜 좋아하겠다. 저 이렇게 크림빵에 크림 많은 거 처음 봐요. 이 정도로 많은 거 처음 봤어. 이렇게 많다고 크림이? 진짜 눈주먹. 지금 머리 산발인 거 보이죠? 눈 뜨자마자 먹고 싶어. 엄청나. 묵은지 김밥.
울산에는 오이가 없어갖고.
아, 맛있냐?
계란 좀 사러, 야, 같이 계란 좀 사올까?
지금 여덟 시인데?
계란 여기 마트에 너무 비싸갖고.
잠깐 걸으려고 아침에 선선할 때 나왔어요. 파워에이드도 제로입니다. 사 칼로리.
이거 오늘 나온 거야?
네, 다 오늘 거예요.
이거 하나 살까?
버리고.
한국으로 하나 드릴까요?
결제 방법을 선택해 카드를 끝까지 눌러 넣어주시고 승인 완료 때까지 빼지 마세요.
뭐? 야, 여기 있다.
아, 이거? 아, 그렇네.
거북 이런 건 없어. 이거 이거 제로 이거?
아니, 이거 완전히 제로야, 이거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이건 백오십인데 완전히 제로야.
그래서 이렇게 사가자.
점심밥 지금 열 시긴 하거든요. 오늘 김밥은 참치 묵은지. 음, 맛있다.
김밥.
똥싸. 음, 맛있구만. 아니, 제로 먹고 싶지 않아서 뭔가 밀키밀키한 거 먹고 싶었어요.
아, 진짜 시간 가는지도 모르고 하루 종일 잤어. 짠. 와플 자고 일어나서 먹는 디저트. 사실 이미 하나 먹었고요. 음. 눈뚜벅. 이번에도 눈뚜벅. 아, 이상한 꿈 꿨어. 크로스핏을 다니고 있는데 그 크로스핏이 그 직원들은 다 똑같은데 그 업종만 바뀐 거예요. 뭐 이상한 무슨 이상한 사람 무슨 이상한 걸로 바뀌었어. 그래서 세 달 결제했는데 한 달 환불 받고 런런했다. 그것도 운동하는 거였는데 무슨 여러 명이서 상가처럼 분 다 나가지고 어떤 거는 뭐 스쿼트만 하는 운동, 어떤 거는 뭐 달라. 하여튼 이상한 걸 바꿔서 운동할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환불해달라고 해서. <laughs> 음. 근데 얘는 뭐 슈크림이 들어있어 안에. 슈크림 같은데? 맛있어. 너무 달아. 음. 졸려. 하나 더 있지롱. 맛있다. 아침에 운동 왜 했냐고요. <laughs> 음. 음. 먹으면서 쉬겠습니다.
어쩜 이렇게 고정적이지?
귀여운 양말 신으려고요. 이거 엄마가 사다 준 거거든요. 귀엽지요?
안 걸거든?
있어, 있는데 그래도 달아.
아, 있네.
얘는. 근데 난 칠십으로.
걸레.
어, 일 등.
어, 어. 오, 제가 일 등이었어요? 아까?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아, 공격하는 게 아니구나.
공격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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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요. 죽어.
어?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더 해야 될 것 같아. 너 한번 이거 꼭 해봐. 괜찮아.
아, 더 해야 돼.
천칠백 원 결제하고요. 카드 꽂아주세요. 영수증 드릴까요? 네.
엄마가 딱 구워준 거. 세 개 먹. 헉, 뭐야? 안 익은 줄 알았어. 보글보글. 여기다가 요 카레. 하나, 둘, 셋. 흘렸다. 닦으면 되지. 조금이랑 카레 넣었어요?
어떻게 이게 영 칼로리일 수 있을까요? 영 칼로리. 제로 칼로리. 사실 어제 먹었는데 그냥 제로예요, 제로. 제로. 조금 쌉싸름해. 음, 끝에가 좀 쌉싸름해. 헐. 짜라란. 엄마, 엄마 조금 줬어요. 엄마 먹고 싶다 그래서. 지금 카레에다 밥 먹고 사실 이거 안 먹을라 했거든요. 약간 내일 먹, 내일쯤 먹을까 생각했는데 못 참고 나 먹을 거야. 나 먹을 거야. 근데 이거 너무 비싸거든요. 팔천오백 원? 그 정도 가격치는 안 할 것 같은데.
또 데가 없어. 대박. 진짜 크림치즈 많다. 맛있겠네. 아, 지금 방금 그 제로, 아, 제로 아이스크림 먹고 혓바닥 약간 텁텁해 지금. 음. 어, 근데 왜 이렇게 짜지? 짠데? 맛있다. 짭짤하네. 맛있다. 크림치즈 진짜 많네. <clears throat> 아, 위에 소금 있는 게 짠 거구나. 탕탕 후루 후루. 음, 짜. 어, 소금이 엄청 씹히는데요? 뭐야? 음. 근데 저는 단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얘는 좀 짭짜름한데 저는 이거보다 그 무화과가 더 맛있었어요, 개인적으로. 무화과가 더 맛있다. 달 줄 알았는데 왜 짜지? 이거는 남겨놔야죠. 이따가 뭐 더 먹을지 모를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 오늘은. 땡!
가로샷? 가로는 너무 더러운 게 많이 나와서 안 돼. 이렇게. 이런 느낌? 출근해보겠습니다. 핑핑, 빵빵. 아, 이렇게 해야겠다. 아침부터 또 뛰었네.
게임 이 등인데 여기 시간까지 딱 나오죠? 여덟 시. 아침 여덟 시 출근해.
아, 게, 빨리 빨리.
게임하는.
게임 중독. 일 등 가자. 얼마 차이 안 나. 얼마 차이 안 나.
좀 빠진 것 같더라, 어쩐지.
살 많이 빠졌어. 사대전, 사대전 칠십육 킬로그램 나왔는데 지금 칠십오 킬로그램. 운동도 안 했는데 근육이 다 빠졌나 봐.
괜찮은데? 언니 열정인데?
아니야, 이거 요요, 요요, 요요의 그거야.
진짜?
오케이, 내 거. 이거 내 건가? 응. 맞아, 맞아. 어, 이상한데? 내 거 맞아? 맞아, 맞아. 나 이 색깔 주문한 거 맞아?
구독과
좋아요.
저희 유튜버란 말이에요.
끈적이졌어요.
재현님은 여기서 어, 저기
아니, 십이랑 팔 다 챙겨.
오랜만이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식감.
네.
이제 연습할 건데 여러분 항상 제가 강조드리는 거, hollow body 때 여기서 멈춰줘야지 내 상체가 쭉 빨리 올라가겠죠. 오늘 하실 거 이업은 hollow body에서 무릎만 강하게
이거 이렇게 해야겠다.
한 번에. 어, 여성분 잠깐 기다리세요. 따로 볼 거예요. 로프 한 번씩만 더 쭉 빠지세요. 뒤에 다리 볼게요, 좀. 그렇죠. 그렇게 그냥 수직으로 내려간다 생각해요. 발목 아파요? 다친대요? 어, 아, 내려놔요.
여섯.
괜찮은 거 맞아요?
괜찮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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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몸
저 육 개월 됐는데 아직
그러니까
괜찮아요, 이거 하나.
스쿼트, 프론트 스쿼트 하세요.
아, 이게 이게 이거
먼지가 나요?
추가 운동 등?
Chin-up, chin-up.
Chin-up이 뭐예요? 와, 살 많이 쪘잖아.
아, 나 다리 못 쓰겠다 오늘. 어? 아, 그래요? 너 온 김에 가면서 또 빵 사갈 거지?
아이고, 아, 다리 힘이 안 들어가네. 받은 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으로. 백이십 칼로리? 집 가서 달걀 먹어야지. 이거랑 달걀.
오케이, 집 도착 아홉 시 오십 분. 진짜 딱 한 시간 걸리네.